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역대하 이십사 장 말씀 보겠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성장통과 같은 사춘기는 누구나 경험합니다. 스스로 어떻게 사춘기를 보냈는지 기억은 없지만 어, 자녀가 사춘기를 경험할 때 기억은 다 있죠. 특별히 자녀가 사춘기를 심하게 겪게 되면 부모님의 심정은 좀 복잡해집니다. 평소에 그런 아들, 그런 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항상 짜증나 있고 말과 행동이 거칠어지고 감정 기복이 심하다 보니 부모로서 아이의 상태를 적절하게 반응하는 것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게다가 또래 친구들이 함께 사춘기를 겪다 보니 폭발력과 파괴력이 심해지면 인생 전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사춘기를 보내는 자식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도 정말 중요한 시기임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자녀가 사춘기를 겪게 되면 부모님은 울타리를 좀 넓게 쳐주고 믿어주면서 격려해준다면 사춘기의 열병을 아이들은 잘 극복할 것이고 또한 나중에는 부모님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분명 사춘기는 육체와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거쳐야 할 시간이, 어, 시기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신앙인에게도 영적 사춘기가 있습니다. 믿음 생활을 잘 하다가 갑자기 하나님 존재가 의심이 생기고 잘해오던 신앙생활이 귀찮아지고 허무해질 때가 있죠. 바로 이것이 영적인 사춘기인데요. 이때를 잘 넘어가야지만이 우리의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것과 같이 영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주변에 영적인 사춘기를 경험한 영혼이 있다면 그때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좀 중요해요. 문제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부모와 같은 마음으로 때로는 격려해주고 때로는 모른 척 해주는 그런 지혜가 좀 필요하죠. 참 어려워요. 하지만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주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으로 그를 향하여서 기도해주는 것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영적인 사춘기를 신앙적 억압이나 방임 가운데 보내면은요, 어, 좀 돌이킬 수 없을 만큼의 영적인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어요. 오늘 본문에 요아스는 영적 사춘기를 억압으로 보냈던 사람인데 억압으로 보내어서 오히려 문제를 잘, 어, 못 풀어내고 믿음을 등진 영혼이 된 것이죠. 요아스는 자신을 짓눌렀던 것이 벗겨졌을 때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어, 자신의 삶을 방임으로 놔버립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아멘. 요아스와 제사장 여호야다는 좀 특별한 관계입니다. 요아스의 할머니 아달랴는 왕의 후손들을 다 진멸했던 아주 잔인한 여왕이었습니다.
그때 요아스는 고모 여호사브앗의 손에 의하여서 극적으로 살아남게 되는데, 그때 여호사브앗은 어, 남편, 어, 남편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즉 고모부에게 어, 요아스를 맡긴 것이죠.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받아 육 년 동안 성전에서 길렀습니다. 육 년이 지난 이후 여호야다는 뜻을 같이 한 사람을 모으게 되었고, 자신과 같은 뜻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악한 여왕 아달랴를 축출하는데 어, 이렇게 혁명을 시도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일곱 살짜리 어린아이 요아스가 남유다의 임금으로 앉게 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악한 여왕 아달랴를 축출하는 것에서 성공했지만 어린 임금 요아스를 보면서 남유다와 요아스 그 어린 아이를 위하여서 신앙 안에서 열심히 키워야 되겠다라고 다짐하게 되죠. 그래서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가 성인 될 때까지 섭정, 즉 대신 나라를 다스리게 되는데요. 뭐 요아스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서 나라를 통치하는 것이 어렵고, 또한 요아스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는 고모부이며 제사장 여호야다밖에 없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어, 여호야다의 간섭과 섭정이 생각보다 심했던 것 같아요. 이 절 말씀처럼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을 잘 섬겼던 요아스지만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문제가 좀 발동해요. 여호야다가 죽게 되자 요아스는 믿음의 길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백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아멘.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 남유다의 신하들이 와서 요아스를 꾀하기 시작해요. 그 말에 금방 넘어갔던 것이죠. 결국 요아스는 하나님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죄악을 행하게 됩니다. 요아스는 아버지와 같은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울타리가 사라지자 두려웠을 것이고 한편으로는 자유로웠을 것이에요. 이런 상황을 잘 넘어가야 영적으로 성인의 모습으로, 믿음이 좀 건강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을 텐데, 안타깝게도 요아스는 믿음을 등져버리고 오히려 믿음을 버리는 모습으로 본인의 삶을 이끌어갔던 것이죠.
하나님은 요아스의 그런 모습을 안타깝게 생, 어, 생각하여서 선지자를 보내 요아스를 책망합니다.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였습니다. 사실 스가랴는 요아스와 고종사촌 관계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스가랴는 사적 관계를 배제하고 공적으로 왕인 요아스를 책망합니다. 근데 문제는 스가랴의 책망을 들은 요아스의 반응이었어요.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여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아멘. 아들야의 칼끝에서 자신을 살려낸 고모의 아들입니다. 게다가 자신이 왕이 될 수 있도록 도왔던 고모부의 아들이고 자신이 성장할 수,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지켜준 제사장의 아들인데 그 스가랴를 요아스가 돌로 쳐 죽이는 무자비한 일을 행하게 됐던 것이죠. 자기를 길러주었지만 영적인 억압, 조금 강하게 신앙교육을 행했던 여호야다의 반감이 스가랴에게 폭발했던 것 같아요. 어, 어린 사춘기 시절을 적절하게 밀고 당기며 또한 울타리를 넓게 쳐주는 그런 모습을 좀 가져야 하는데 여호야다가 조금 더 강하게 푸셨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악한 일을 행했던 이런 요아스, 하나님은 영적인 사춘기를 반항적으로 드러내고 있으며 아세라 목상을 섬기고 선지자 스가랴를 죽인 이 요아스를 가만두지 않으셨습니다. 요아스는 아람 왕의 군대에게 심각한 부상을 당하게 되었고 부상을 입은 채로 신하의 손에서 비참하게 죽는 모습이 좀 나와요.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요아스지만 잘 성장할 수 있었고 영적 사춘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을 선포했지만 그 요아스의 마지막은 비참하게 끝나버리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 영적 사춘기를 경험한 영혼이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 그 신앙의 사춘기를 겪는 사람이 있다면은 우리는 그들을 향하여서 울타리를 넓게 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관계의 끈을 조금 더 길게 늘어뜨려주고 여유를 주는 것도 좋아요. 때로는 어, 기다려주는 지혜도 필요하겠죠.
강한 질책도 필요하겠지만 이럴 때는 조금 더 모른 척 해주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기도해주고 믿어주며 영적으로 그를 지지하는 그런 모습은 항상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으로 인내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런 자세, 그것이 영적 사춘기를 경험한 영혼들에게 정말 필요한 모습일 것이고 주변 사람들이 갖춰야 될 모습일 것이에요. 정말 긴 싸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영혼을 바르게 세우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가 이만큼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또한 성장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 주었던, 또한 기다려 주었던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한 적절하게 훈육해 주었던 부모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정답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영적 사춘기를 지나야 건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한 단계 성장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믿음의 사춘기를 겪고 있는 믿음의 어린 영혼들을 향하여서 주변에서는 사랑과 인내로 그들을 지지하며 기도해주는 모습 꼭 잊지 않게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영적 사춘기를 경험한 영혼들에게 마르지 않기를 우리가 옆에서 기도로서 도와야 할 것이에요. 나 자신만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믿음의 길을 건강하게 갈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면서 모두가 성장할 수 있게 소망합니다. 그래야 공동체가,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바로 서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기도로서 주변 사람들을 위하여서 격려하고 지지하며 또한 믿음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귀한 영혼들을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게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성장키 원합니다. 과정 가운데 믿음의 성장통을 경험할 수도 있지만 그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며 건강하게 극복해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기름 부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혼자 이기는 것 쉽지 않습니다. 믿음의 성장통을 미리 경험한 영혼들은 믿음이 어린 영혼들을 향하여서 기도와 인내로 사랑으로 보듬기 원하고, 또한 지금 성장통을 경험하고 있는 영혼이라면 조금 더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주님이 그들을 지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